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 <clears throat> 목소리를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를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된 영혼을 준비하고 전도자로 불러주셔서 그들을 구원하고 전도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또 흑암 권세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칠십 인의 제자가 되고 칠십 지역을 살리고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증인들 되어지도록 오직 복음을 깊이 누릴 수 있는 증인들 되어지도록 성령께서 오늘도 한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이 구원의 길, 이 복음을 사실적으로 우리가 누리고 이 전달할 수 있으면 저와 여러분 현장에는 반드시 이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복음을 생각하는 시간보다 세상 거, 사람 말, 교회 와서도 어, 여러분이 정말로 오늘 아침에 카톡에 누가 올린 걸 보니까 거기에 이제 그런 글이 있어요. 왜 유대인이 세계를 정복했냐? 유대인이. 유대인은 세계를 정복한 이유가 예배를 세계에서 가장 많이 드리는 민족이 유대인이다. 그죠? 유대인은 세계에서 예배를 가장 많이 드리는 민족이다. 또 유대인은 헌금을 가장 많이 한다. 그러니까 경제를 장악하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계속 드리다 보면 예배자가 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과 가까워지죠. 하나님 계획을 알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뭐 하죠? 물질 필요하니까 하나님께 드리죠. 드리는데 하나님 나라는 계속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필요 경제를 계속 주시는 거죠.
자, 유대인은 그런데 이 복음을 놓쳤어요. 예, 복음의 비밀을 놓쳤단 말이죠. 예, 초대교회가 이 언약을 붙잡고 이 언약을 전달했단 말이에요. 예배만 잘 드려도 헌금만 잘 드려도 인생이 다 바뀌어 세계를 정복했는데 여러분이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전달하고 예배하고 경제 축복 찾는다. 뭐 인생 다 끝나는 거죠. 이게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 삶이고. 자, 그러면 여러분 현장에는 하나님이 분명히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있습니다. 영생을 주시기로. 오늘도 있어요. 자, 우리 눈을 바꿔야 돼, 눈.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그 걱정, 고민 그만하고 오늘 이 현장에 하나님 누구를 예비해 놓으셨을까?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에 있는가? 어떻게 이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여러분 눈이 바뀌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여러분 눈에 보여요. 왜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전도자로 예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도자로. 여러분을 아까 여러분 읽었지만 십팔 절에 하나님의 종으로, 그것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 저와 여러분을 예비해 놨어요. 그러니까 이 전도자와 작정된 자와 만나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표. 점치는 귀신 들린 요정을 만나는 시간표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작정해 놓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전도자를 그 현장에 보낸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럼 전도는 이겁니다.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전도자로 준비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현장에 예비된 자, 작정된 자를 보게 하시고 그 만남을 하나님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 여러분이 사람을 만났다, 누군가를 만났다. 여러분이 그 현장에서 복음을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을 이 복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과 눈은 항상 거기에 가 있어야 돼요. 누가 준비된 사람인가? 이 사람 어떻게 도울 것인가? 이 사람에게 그리스도 복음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두고 계속 기도하는 거죠. 거기서 뭐 했냐? 이 사람이 딴소리 한 게 아니에요. 십일 장 십칠 절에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 자, 정확한 복음을 전달했습니다. 정확한 복음을. 여러분, 이 구원의 길이 그냥 아무렇게나 나옵니까? 내가 복음을 가지고 그 복음의 내용을 알고 누리고 있어야 이 복음이 전달되는 거죠. 전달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귀신이 떠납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흑암을 꺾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귀신이 떠나갑니다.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어떻게 해요? 쭈뼛쭈뼛 하다가 즉시 나오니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명하면 즉시 흑암은 떠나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대한 믿음은 확실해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우리 현장이 현장. 오늘도 여러분의 현장에서 이, 이 시간표, 이 응답들이 진행이 돼요. 우리 이거를 다 놓치고 있어요. 여러분, 전도자는 이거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복음을 알도록 전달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이것만 하려고 해보라니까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단 말이에요. 우리 이것만 안 하고 딴 거 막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어떻게 살까 내일 거 염려하고 맨 그것만 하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잘 생각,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다. 이게 창조의 원리, 원리. 사람은 하나님과 이렇게 함께 해야 행복한 게 원리예요. 그래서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말은 영적 존재로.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딱 하나 약속했어요. 선악과. 하나님과의 약속의 약속. 자, 그래서 언약은 반드시 성취가 되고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선악과 먹지 말라. 다 줬는데 생육 정복 다스리고 충만 다 줬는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는데 사단은 이걸 속여가지고 아담과 하와에게 네가 그것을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그러면 언약을 비틀어버린 거죠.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킨다니까요. 그래서 이단들이 다 나오는 거예요. 선악과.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인간이.
이 약속이 깨진 거죠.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진 겁니다. 이 축복이 다 사라지고. 그때부터 인간은 죄인이에요, 죄. 그래서 재앙을 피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은 죄가, 우리 모든 죄가 십자가에 다 끝났잖아요. 재앙과 관계없는 인생이 우리 인생이라니까요, 여러분. 근데 불신자들은 재앙을 몰고 다녀요. 재앙을 몰고 다녀요, 불신자들이. 그래서 심각하게 뭐 영매에 걸린 사람들 따라다니면 같이 무너지는 거죠. 사단 종로 사는 사람 따라다니니까. 그 이후로 인간은 사단에게 완전히 모든 걸 다 장악당합니다. 자, 이 세 가지 문제를 근본 문제라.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인간이. 여러분, 이 십자가 이 하나가 인생의 진리입니다. 이, 이 복음이 오늘도 여러분이 불행하다? 이러면 여기 잡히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하나님과 언약이 회복되면 여러분은 생육정복 다스리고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는 건데 우리가 이거 못 누리고 사는 거예요. 다 놓치고 살아요. 불신자처럼 살아요. 불신자처럼 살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마귀의 종이 되는 거지. 종이요, 이제 종. 마귀가 시킨 대로 사는 마귀 법을 따라서. 그죠? 마귀의 법을 따라. 그러니까 마귀 법은 뭡니까? 사람 누르고 짓밟고 죽이고 멸망하고, 이게 마귀 법이요. 하나님의 법은 영원한 생명을 주고 살리고 세우는 게 하나님의 법인데, 이때부터 인간은 영이 다 죽어가지고 마귀가 시킨 대로 우상숭배, 하나님 아닌 다른 것 이렇게 삽니다. 내가 좋아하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걸 따라가요. 우리는 언약을 따라가고 복음을 따라가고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하나님과 정반대돼 다른 것 따라가. 그게 우상이요. 그 여러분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도 우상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그게 예배입니다. 그게 여러분 사는 거예요. 예배 때문에 사시기 바랍니다. 예배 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여러분 삶의 중심에 두고 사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예배. 근데 사단은 귀신 섬겨요. 그 귀신의 앞잡이들이 무속, 점술, 우상. 오늘 그 귀신의 앞잡이를 만난 거예요. 귀신 들린 여종을. 자, 귀신, 우상 숭배하면 반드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정신에 문제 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잠도 못 자고 평안치 않고 매일 걱정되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길 데가 없어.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 이 언약을 확실히 믿고.
그래서 나중에 오는 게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 이제 육신의 이제 질병, 귀신 들리고 막 영적인 질병도 오는 거예요. 우환이 찾아오는 거예요. 사건, 사고 끊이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근본 문제 해결이 안 되므로 인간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세 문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죽어요. 죽은 다음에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산다는 게 끝이 아닙니다. 이 땅 떠나면 반드시 천국과 지옥으로 갑니다. 후대 문제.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이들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뭘 넘겨줍니까? 저주 재앙을, 영적인 유산을. 영적 유산을 후대에게 넘겨줘. 근데 영적 유산이 뭐 믿음의 유산이면은 좋겠지만 불신자들은 다 멸망의 유산을 가지고 있어요. 멸망의 시간표. 이걸 해결하려고 종교를 찾습니다. 그럼 이게 안 되니까 종교를 찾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이거 안 되니까, 이게 모르니까 교회 와서도 종교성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선행. 세상에서는 이게 최고죠. 그러니 천주교들이 천은 선행 잘하니까 쟤네들은 구원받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선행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 죄 문제 해결, 세 가지 문제 해결돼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점쟁이 찾아갖고 철학관에 철학을 가지고 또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이건 절대 하나님 만나는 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길을 여셨어요. 어떻게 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참 선지자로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 되셨어요. 하나님 떠나 있는 인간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셨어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종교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완전히 해방시켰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우리는 죄에 잡혀있을 이유가 없다. 재앙 만날 이유 없다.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모르고 종교생활하면 재앙을 이길 힘이 없는 거예요. 왜냐? 피의 언약을 모르는데 희생제사 모르는데 재앙이 덮치면 여러분 이게 인생인갑다 하고 그냥 살아야 돼. 죄와 사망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 완전히 해방시켰어요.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신 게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마귀의 일. 봐보세요. 마귀에게 잡혀있는데 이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시려고 참 왕으로 오셨다. 여러분 이게 이 내용을 여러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뭐 이걸 저도 그랬어요, 여러분.
뭐 목사가 구원의 길 하나 못하겠냐? 안 돼요, 여러분. 구원의 길 하나 못하는 목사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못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이 매일 이거를 생각해야 돼. 매일 다른 거 틀린 거 생각하지 말고. 이게 여러분 각인 안 되면 여러분 못 이겨요. 영적 문제를. 다요, 이게 여러분. 여기에 뭐 성경, 뭐 기독론, 뭐 창조론 다 들어있어요, 여기에. 이 비밀을 우리는 전혀 모르. 기초라고 생각하는데 기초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모르고 성경 보면 성경이 안 열려. 여러분 삶에 매일 이 복음이 누려져야 돼. 매일 서밋 타임 때마다 병준아, 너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사람이야. 여러분 낙심되잖아요. 맨날 사람 쳐다보고 환경 쳐다보고 날 쳐다보면 낙심이고 그 길이 사망의 길이고, 그때마다 너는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너를 영원전에 창세전에 만들었어. 너 이러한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받은 사람이야. 근데 네 인생 왜 힘든 줄 아냐? 네가 하나님을 떠나 있잖아. 네가 지금 오늘도 문제 때문에, 사건 때문에, 환경 때문에, 돈 때문에 하나님 떠나 있잖아. 하나님 만나야 돼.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거예요. 죄, 오늘도 죄 짓잖아. 우리 죄를 다스려야 되는데 죄 노예됐잖아요. 오늘도 제사장 대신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지. 그래서 여러분 이게 뭔지 압니까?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이 삼, 삼직의 축복을. 현장에서 다스리라고 오늘도 사단에게 질질 끌려가지 말고, 오늘도 사단에게 유혹당하지 말고, 사단이 준 생각에 빠지지 말고, 왕적 권세 가지고 마귀 권세 완전 깨뜨리라고. 여러분 가는 곳에 완전 흑암나라 무너지도록. 아멘. 이 비밀을 계속 누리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과거에 우리 살았던 우리 인생이 보여져. 그렇구나. 우리 인생이 진짜 안 될 수밖에 없었구나. 이게 다 주신 축복 놓쳐가지고. 그러고 하나님 믿으라고 교회까지 갔는데 복음 이거 한 번도 못 듣고 종교생활 하고 있었구나. 저는 착한 게 단 줄 알았어요. 세상 사람 착하게 살아야지. 근데요, 사단이 갖고 노는 인간들이 누구냐? 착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 다 갖고 놀아요. 다 이용해 먹어요. 안 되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뭔가를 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안 돼. 그래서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이게 누굽니까? 그리스도. 그래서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자, 이 복음이 어디서 왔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전달된 복음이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희생제사, 피해제사. 그 여러분 우리 매일 피제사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는 겁니다. 아멘.
어떤 사건, 환경이 있어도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그리스도시요 그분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싹 끝냈어요. 자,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십 절. 사람이 뭐요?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언제? 지금. 잠언 이십칠 장에 보면 내일 일은 우리가 몰라요. 지금 이분을 우리 마음에 영접, 영접이라는 것은 주인 바꾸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세요. 아멘. 자, 여러분, 이 영접하는 순간 여기서 빠져니, 자, 여러분 확신이 가져야 됩니다. 어느 대상자가 여러분이 전한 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을 했다면 이미 이것과는 완전히 관계없어. 그러나 그게 체질이 됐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죠. 그러나 신분과 권세는 바뀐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 안에 계신 겁니다. 그러니 성전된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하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십칠 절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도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여러분 이거 보혜사라는 단어가 성령이 얼마나 멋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 갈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오늘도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내 생각 갖고 가지 말고 뭔가 일이 막혔다. 하나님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주장하시고 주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 우리는 환경에 계속적, 그래서 언약을 딱 붙잡고 말씀 따라 하나님의 인도를, 환경을 뛰어넘는 게 복음이고 말씀입니다. 그것 따라 성령 인도 받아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여러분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 삼 절에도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시겠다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기도할 때마다 일하십니다. 네가 알지 못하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 우리는 사람의 생각, 여러분 우리가 땅의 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 것을 압니까? 하나님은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전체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우리는 바로 앞에 것만 보고 하나님 계시네 안 계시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 우리에게 뭐가 됐습니까? 배경이 바뀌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저와 여러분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다. 우리는 천국의 배경이 천국 백성이 된 겁니다. 자, 이 배경을 오늘도 이 땅에서 누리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오늘도 내 가는 곳에 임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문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아, 여러분 전도자가 기도하면 가문의 흑암 다 무너집니다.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예배 때마다 누구 대상자를 놓고 현장을 놓고 기도하면 그 현장에 주의 성령이, 주의 사자가 흑암이 다 꺾이게 돼 있어요. 우리가 복음 못 누리고 딴 거 하면 재앙을 여러분 가문에 막 끌어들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진짜 복음 붙잡고 기도하면 여러분 가문의 재앙 저주 다 무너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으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가는 곳에 하나님 나라. 그래서 여러분 가는 데 하나님 나라 임하니까 다 살아나는 거예요. 배경이 바뀌니 여러분을 돕는 천군과 주의 뜻, 주의 말씀을 이루는 천사가 동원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도 마찬가지고요. 돕는 후사로 주의 천사들을 보냈다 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의 천사와 천군을 보내서 자기 계획과 자기 뜻을. 자, 그러면 우리는 언약 잡았는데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서, 이게 너무 중요해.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 우리는 그 말씀 붙잡고 내가 그 말씀을 이루려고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력하고 기도하는데 아닙니다. 우리는 언약을 나의 마음에 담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언약을 주의 사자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죠. 이렇게 좋은 걸 안 믿고 맨 노력해가지고 종교성 가지고, 그러니 종교성 가지고 열심히 한 사람은 나중에 자랑할 게 많죠. 왜냐, 내가 했으니까. 내가 한 겁니까? 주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지. 나는 잡은 건 언약밖에 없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언약만 잡으면 되는데 이 언약을 딱 놓치고, 그러니까 내가 한 거예요. 다 나요, 나. 나, 나의 의를 나타내고, 내 지식을 나타내고, 내가 뭔가 했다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주의 사자는 동원되고 뭐가 됩니까? 여러분 모든 사단의 흑암의 세력은 완전히 결박되는 거죠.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 여러분이 정말로 기도하면 오늘 십육 장 여기 말씀처럼 흑암이 떠나갑니다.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걸로 여러분 기뻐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름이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뭘로 세우십니까? 어디까지요? 땅 끝까지 이 증거를 본 증인으로. 그러니 여러분이 과거에 여기 묶여가지고 불신자 상태로 살았다면 그 모든 것 주님 만난 다음에는 다 증거거리다. 다 증거다. 변화를 받게 돼 있습니다. 뭘로요? 오직 성령.
여러분이 불신자를 만나면 정확한 복음을 전달, 그래서 여기서 뭐 처음부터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정신에 문제 온 사람에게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올라가서 얘기해 주면 돼요. 그렇죠. 여러분 육신의 지금 사건 사고 막 계속 터지는 사람은 이거를 거쳐서 온 거예요. 그럼 이거 뒤에는 당연히 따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사람을 보는 점쟁이보다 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점쟁이보다 더 정확해요. 점쟁이 이거 몰라. 이거 몰랐고 점쟁이 귀신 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점쟁이가 귀신 받았다. 네 후대 어떻게 될 줄 아냐. 네 미래 어떻게 될 줄 아냐. 미래 다 안다. 점쟁이보다 더 확실합니다, 여러분이. 왜냐? 너 그리스도 못 만나면 이렇게 살다가 영원 지옥 가야 돼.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네 후대까지 다 무너져야 돼. 너를 따르는 사람들 다 지옥 가게 만드는 거야. 성철 스님 말한 것처럼. 이 정확한 복음을 여러분 매일매일 누리세요. 매일. 그래서 여러분 확신 가지세요. 다섯 가지. 구원의 확신. 인도. 하나님 오늘도 우리 반드시 여러분 어떤 문제, 사건, 환경을 만나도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 사건 만나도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주님이 끝냈습니다. 죄 잡히지 마세요. 그러니까. 회개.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단어인가요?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니 다 죄 져놓고 맨날 회개하면 되냐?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계속 회개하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그 죄를 다시 짓지 않도록 여러분 인도해 가실 겁니다. 사람이 회개가 없으면 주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영접 안 돼요, 여러분. 기도 응답의 확신. 응답의 확신을 딱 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문제, 사건, 환경을 통해서 그걸 축복으로 바꾸시요. 오늘도 여러분 이게 내 삶에 이 그리스도가, 이 복음이 누림이 돼야 돼요. 누림. 그러면 여러분 삶이요, 진짜 행복하고요, 진짜 이 복음을요, 오늘도 내가 만나는 한 사람에게 전달하고 싶어져요. 자, 그러면요, 전달하면요, 여러분 현장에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요, 그 복음을 받은 사람이 생기겠죠. 구원자, 구원, 구원받은 자. 그 중에 진짜 갈급한 자가 있고, 충성된 자가 있고, 사명자가 그 안에 숨겨 있습니다. 그 찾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 중에 제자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우리가 칠십 명 찾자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복음을 잘 누리는 칠십 명의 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비밀 가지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에덴의 축복을 여러분 가는 곳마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삼구삼의 기도 비밀 누리세요.
이 복음을 듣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 엘리트들, 성공자들 다 이 복음 한 번도 듣지 못해. 한 번도 듣지 못해. 교회 다녔어도 한 번도 못 들었어. 이 복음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이 유일한 복음을. 왜? 유일한 문제에 답은 유일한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이 복음을 계속 누리면 여러분 삶은 치유됩니다. 치유돼. 근데 우리 이거, 이거 안 하고 사람만 한단 말이에요. 우리 이거 안 하고 맨날 생각 틀린 거 각인시킨단 말이에요. 여러분 복음 각인되면 여러분 인생에요, 뿌리 내리고 체질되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응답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이 이 복음 누림으로 여러분 가정의 흑암물은 종이대에다 쓰세요. 여러분 이제 많이 했잖아요. 쓰세요. 여러분에게 전달하라니까. 형서야, 경서야, 광철아 뭐 하면서 여러분 개인에게 전달하세요. 내가 복음 누리도록. 그러면 영생 주식으로 작정된 자가 보입니다. 누군가 문제를 얘기하는데, 아, 이 사람 불신자 몇 번째 지금 걸려있는 거구나. 아, 이 사람은 성공한 것 같은데 나중에 후대 다 무너지겠구나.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또. 그럼 여러분 멋있게 전도자의 삶을 살고 사람을 다 살릴 수 있어요. 사람 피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멋있는 전도자로 오늘도 누리시기 바라고 평생 이 복음 전달하는 칠십 인의 제자들 되시기를 그리스도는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최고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복음을 깊이 있게 누리고 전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전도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칠십 제자 되어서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사실적으로 시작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